근데 성균관대가 너무 이름 있는 데냐?
어? 진짜 성형외과인데요?
오, 그건 성균관대인가?
어디서 들었던 것 같은데. 내 선배님이셨던 것 같은데.
서울대 정도는 나와야 이름 있는 데 나오는 거 아니야?
어?
오,
어.
진짜
응,
자, 봅시다.
성형외과.
연고대셨어요?
봅시다. 백오십일 번 보자.
스컬.
어?
을.
자, 보자. 백오십일 번. 이거 뭐니? 뭐 이상한 도형이 있네. 아유. 등변사다리꼴 있다며. 등변사다리꼴. 등변사다리꼴이 있다. 그 길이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거 이고 삼이고 이거 이고 여기도 이래. 근데 여기다 뭐 했습니까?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되게? x가 되도록 연장선을 그어서 이렇게 만나는 점. 그러면 이 길이가 에프엑스가 됩니다 라고 한 거죠.
네.
어. 그때 에프엑스 그래프 구하시오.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겁니다. 어, 졸려. 어떡해. 졸려. 졸리면 일어서요. 어떻게 구하지 에프엑스?
저거 닮음.
그 여러분들 이거 많이 나옵니다, 생각보다. 너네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냐, 닮음을?
네.
닮음이 그냥 한 단원이지.
네.
예를 들면 너네 피타고라스 정리는 언제 배우냐? 주, 중삼 때 배우나?
중이요.
피타고라스 정리도 중이 때 배워? 그 내려갔어?
아닌가?
언제 내려갔지?
중이 맞죠?
피타고라스 정리도 한 단원 배우지.
네.
왜 그렇게 배우겠냐?
중.
고등학교 때 계속 나오니까 써먹으라고. 계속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근데 닮음이라 그래서 너네 막 에스에스에스 닮음도 배웠고 그 다음 뭐 에스에이에스 닮음도 배웠잖아.
예.
제일 많이 나오는 닮음이 뭐냐?
에스에이에스.
에이.
에이에이 닮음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.
참.
그렇게 복잡한 닮음은 잘 안 내요. 거의 뭐만 나온다고? 느낌상 구십 퍼센트 이상은 에이에이 닮음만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요 정도는 읽을 수 있잖아. 등변 사다리꼴이니까 얘랑 얘랑 평행하기 때문에 얘하고 얘하고 뭐합니까? 평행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그 닮음비 쓰시면 되겠지?
네. 네.
맞냐?
네.
어떻게 하면 되니?
X 대 삼.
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하면 되니? 맞지? 밑변 대 오른쪽은 밑변 대 오른쪽 이렇게 하면 되지?
예, 예.
그럼 어떻게 됩니까? x 대 에프엑스는 삼 대 이 더하기 에프엑스 이렇게 돼가지고 요거 정리만 하면 되죠.
네.
어떻게 정리하는 거니? 정리하는 마인드가 에프엑스가 문자고 나머지는 다 숫자다. 에프엑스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을 푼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곱하시면 뭐 됩니까? 바깥에 거 먼저 곱할까?
바깥에 거 먼저 곱하면 이 엑스 더하기 엑스에프엑스는 뭐 됩니까? 삼 에프엑스 요렇게 되겠지?
네.
얘 좌변 넘기고 우변 넘기면 x 빼기 삼의 에프엑스는 뭐 됩니까? 마이너스 이 엑스 요렇게 되겠죠. 따라서 에프엑스가 뭐가 된다? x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 엑스로 구해지더라. 맞아? 근데 이렇게 하면? 잠깐 타임 이상한데? 타임. 이거 맞냐? 내가 이거 이상하다고 한 이유가 뭘까? 이거 왜 이상하지?
이게 이상해요, 선생님.
이차 함수밖에 없어요.
아니 그게 아니라 에프엑스는 지금 길이잖아.
네.
길인데 지금 x에다가 뭐 대입하는 거니?
음수.
영 이상 이 미만을 대입하면, 이 이하를 대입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니? 이게 그러네. 문제 없네. 양수네. <laughs> 문제 없습니다. 양수입니다. 나 분모 양, 분모 양수 분자 음수로 착각했어. 음수 음수기 때문에 양수 맞습니다. 문제 없다.
네.
내가 착각했다. 요새 착각을 많이 하니 큰일 났네. 이거 그리면 돼요 이제. 그리면 어떻게 되냐?
네. 일,
Y는 뭐 됩니까? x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 되고요. 마이너스 육 요렇게 됩니까? 그쵸? 점근선이 삼하고 마이너스 이로 나오는 거지. 삼이 요쯤 있고요. 뭐 이가 이쯤 있다고 칩시다. 그리고 뭡니까? 음수니까 왼쪽이 오른쪽 아래
영 영 지납니다.
영 콤마 영 지나가야 되는데 뭐야?
네, 지나요.
나 뭐 잘못, 잘못했나?
지나고 있습니다, 영 영.
삼에 마이너스 이잖아. 지적을 좀 해주세요.
예?
나이 먹어가지고 요새 실수가 많어. 어떡하지? 은퇴해야 되겠는데? 어?
선생님 이십 대 아니셨어요?
미친놈아. 너네 부모님, 너네 부모님 이십 대야?
어?
너를 뭐 다섯 살에 낳았어?
아, 외형만 보고 제가 판단을.
나이 개 많아 나.
진짜요?
여기, 여기 있는 부모님 중에 나보다 나이 적은 부모님도 계실 거야.
진짜요?
음수니까 뭡니까? 왼쪽이 오른쪽 아래인데
영 영 지나요.
영부터 이까지만 그리는 거니까 영 콤마 영 지나가고 이 콤마 어디 지나갑니까? 이 콤마 사 지나갑니까?
아,
이렇게. 그러면은 이렇게 그려지겠지?
요,
찾으면 답이 몇 번? 일 번이 답이 되겠죠? 그래서 닮음, 음, 닮음 쓰시면 된다. 넘어갑시다. 백오십사 번 볼게요. 닮음 많이 나와. 나중에. 언제도 나오냐면은 너네 이 학년 되면은 이거 뭐 엄청 나오거든? 나중에 뭐 할 거냐면은 원뿔 안에다가 막 원기둥 내접시키거든? 이런 식으로. 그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뭐 하면 되니?
오. 타임.
닮음. 닮음 쓰는 거야.
재밌겠다.
어. 그래서 여, 그 나중에 기, 나오면 기억할, 어떻게 기억하시면 되냐? 원뿔 나오잖아. 뿔 나오잖아. 뿔 나오면 무조건 닮음.
어.
뿔 나오면 닮음. 구 나오면 뭐 하면 되냐? 구.
뭐 나오면 몰라요.
구 나오면 뭐 하는 거니? 나중에 구 안에다 원기둥 내접시킬 거거든? 이런 식으로. 구 나오면 그치, 피타고라스 정리. 그렇게 기억하면 되게 편하다. 말했던 게 다 나오죠?
너무 쉬운데요?
자, 백오십사 번 봅시다. 에프엑스는 뭐라 그랬냐면 속도를 좀 올려볼게요. 다 못 풀더라도. 마이너스 x분의 일 더하기 k가 되고요. 지엑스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k 이렇게 된답니다. 정수 k에 대해서 y는 에프엑스, y는 지엑스의 교점 중 x좌표가 양수인 점의 개수. 뭐라고? 두 함수의 교점 중 교점 중 x좌표가 양수인 점의 개수를 뭐라고 하자? 에이치케이라고 하자. 음. 에이치케이 더하기 에이치케이 플러스 일 더하기 에이치케이 플러스 이는 얼마? 사가 되도록 만족하는 정수 K는 얼마입니까? 라고 물어봤네요. 잠깐만. 어, 내가 옮겨.
이제 이제 꺼도 될 것 같은데.
여기 앉을래? 아, 이제 꺼도 되나?
네, 다 왔어요.